여러분, 제가 이번에 수영복을 새로 샀거든요. 이게 비트나라는 브랜드의 수영복인데 이 모네 그림으로 만든 수영복이에요. 딱 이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수영복에. 정말 너무 예뻐서 예약 오픈런해서 샀답니다. 헉, 뭐야! 벌써 너무 예쁘죠? 어머. 와우, 진짜 엄청 미쳤다. 이 실물의 색감이 잘 안 담기기는 하는데 그냥 이렇게 화면으로만 봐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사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X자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두 겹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엉덩이까지. 여기 비트나라고 써있는 로고가 너무 예쁘죠? 근데 아직 이 수영복에 어울리는 수모를 마땅한 걸 찾지를 못해서 수모까지 찾고 난 다음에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너무 예쁘다. 요즘에는 돈 모아서 수영복만 산답니다. 수태기를 이겨내려는 나의 노력. 비트나 수영복 성공!
근데 지금 머리 딱 괜찮은데? 완전 칼단발이 진짜 잘 어울려.
어, 없어요? 아, 알겠어요. 제가 그동안 막 어떻게 이런 건 사실 뭐 굿즈가 많은 편은 아닌데.
우리 무무를 위한 새로운 밥. 김매준의 고양이가 파는 네모밥을 사봤습니다. 우리 무무 다이어트를 위한 것입니다. 이거를 사료랑 같이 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비벼서.
음. 장기간 급여 시 적정 체중이 유지되며 체중이 소량 감소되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그램에 <laughs> 무무 기다려.
벌써 냄새를 맡았어?
봐봐. 어때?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무슨 맛이다냥? 왜, 왜, 왜? 왜 안 먹을 거야?
그럴 리가.
어이구 잘 먹네.
오, 진짜 잘 먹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잘 먹어.
그러니까.
진짜 기호, 얘는 원래 다 좋아하긴 하지만 기호성이 좋다고 하니까 다른 고양이들도 진짜 잘 먹겠다. 눈물 흘린 것 같아. 헉, 눈가 촉촉해 완전.
진짜? 진짜 만족스러운 식사였지. 왜 저기 가서 해?
뭐 혼자 가가지고. 오늘 홈플러스 세일 엄청 많이 해가지고 홈플런 해가지고 장을 엄청 많이 봤고요. 고기도 엄청 싸게 사가지고 이걸로 무수분 수육 해먹으려고요. 그리고 고기를 기다리면서 제가 또 수영복을 한 개 더 샀습니다. 짜란! 이런 수영복입니다. 제가 실버 처돌이잖아요. 이런 부분이 이렇게 실버로 돼 있는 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반짝반짝. 그래서 이거에 반해서 살, 안 살 수가 없었는데 이게 먼슬리로 나오는 제품이라서 작년에 나온 제품이라 품절되면 재입고가 안 된다는 점. 그런 면에서 당장 질렀습니다. 저랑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수태기를 벗어나려는 저의 노력. 진짜 영롱 그 자체라고. 이건 약간 청순한 버전, 이건 약간 힙한 버전.
이거 진짜 완냈어요.
<laughs> 내놔!
완전 윤기 잘잘 흐르는 무수분 수육 완성. 잘 먹겠습니다.
연구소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요. 저희 선녀식품 감자연구소의 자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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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니까?
이 채소랑 같이 싸먹는 게 진짜 맛있다.
안녕하십니까? 감자연구원 김미경입니다. 오래오래 잘 사는 거죠? 우리 감자 중에서도
아, 감자깨나 만져보신 모양이에요. 압시다. 어차피 설명이다 보다 다 우리랑 계약도 안 하려고 그러는
팔백오십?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좀 나가보려고 군산에 좀 가볼까 합니다. 남편이 요즘 풀고 있는 이 수학 문제집, 저는 가서 책을 읽을 거고요. 나가보겠습니다. 로디드.
아이고. 저는 군산에 갔다가 집에 왔고 이제 씻고 밥 먹을 준비를 좀 해보려고요. 오늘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오늘은 나가야 되는 날이다 하고 너무 피곤했지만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나갈 준비를 하고 어디 갈까 하다가 군산에 다녀왔어요. 오늘 다녀온 카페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성공적인 외출이었답니다. 다음 주부터는 진짜 봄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최고 기온이 다 한 십삼 도, 십이 도 이래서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꽃샘추위는 다 물러간 건가? 아무튼 이제 곧 또 벚꽃도 필 때고 꽃 축제들이 막 이제 시작하니까 어디를 좀 가볼까 고민 중입니다. 봄맞이로 피크닉도 가고 엄청 여름이 빨리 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짧은 봄을 즐기기 위해서 계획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잘 놀려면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걸 깨달았지요. 완성된 닭 한 마리 잘 먹겠습니다. 국물부터. 음, 뭐야, 완전 파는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닭가슴살.
동대문은 왜 가? 우리 집으로 오면 되지.
오늘의 아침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아침 먹는 거에 빠졌어요. 두유 요거트에다가 카무트 뻥튀기 넣고 바나나 넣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것은 돼지 감자차, 삶은 계란 두 개, 그리고 우리 무무. <laughs> 요즘엔 이 책을 읽고 있어요. 붉은 궁이라는 책인데 궁 안에서 일어나는 추리소설 같은 그런 거거든요. 아직 조금밖에 안 읽었는데 너무너무 벌써 재밌어요. 친구가 추천해줘서 읽었는데 제가 이런 시대극을 좋아해서 너무 재밌을 것 같다, 마침 도서관에 있다 해가지고 바로 빌렸습니다.
지금 수영복이 많아져가지고 이렇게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유명한 수납함을 사와가지고 이제 여기를 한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수영복을 일단 다 꺼내왔고 수납함을 사왔습니다. 이게 엄청 한참 동안 품절돼 있다가 이제 겨우 들어와가지고 사왔거든요. 이 수납함이 수영인들 사이에서는 엄청 유명한 수납함이어가지고 저는 수영복이 일단 여섯 개여서 여기다 넣고 여기 위에는 뭐 수모나 수경을 넣어보려고요. 이렇게 넣으면 끝! 나중에 수모가 더 생기면 수모 걸이도 있거든요. 수모 걸이를 사서 수모도 이렇게 걸어놔야겠어요. 짠! 완전 깔끔해졌습니다. 크, 수건 사업 끝! 여러분, 저 어제 이 책 다 읽었어요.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시도 손에 뗄 수가 없어서 되게 늦은 밤까지 다 읽었거든요. 제가 원래 약간 사극 좋아하고 이런 궁을 배경으로 한 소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읽어보는 건데 또 여기에 엄청 빠진 거예요. 옛날에 궁객꽃이라고 아세요, 여러분? 궁에는 갯꽃이 산다라는 거를 엄청 예전에 학생 때 읽었던 것 같아요. 질질 짜면서 막 읽고 너무너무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기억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살아나면서 아, 이런 소설을 더 봐야겠다 해서 이런 장르를 뭐라고 할까 되게 찾아봤는데 궁중 로맨스 판타지? 로판이라는 장르가 또 있더라고요. 약간 내가 모르던 세계. 그래서 막 웹소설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막 찾아보다가 해시의 신루라는 책을 발견했는데 또 이게 확 끌리는 거예요. 이게 드라마로도 곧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다른 도서관에 있어서 상호 대차 신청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 현대에서 일어나는 로맨스보다 이 궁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와닿고 설렌달까 더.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빠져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는 유튜브를 보다가 읽고 싶은 책이 생겼었어요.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인데 이게 너무 읽고 싶은 거예요. 근데 도서관에 계속 대출 중이어가지고 빌리지 못했는데 어느 날 엄마 집에 갔는데 갑자기 띵!
이게 책꽂이에 꽂혀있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옛날부터 책을 굉장히 많이 읽어서 책장에 이렇게 바랜 책들이 빽빽하게 있었는데 내가 뭐 읽고 싶다 생각하면 그게 엄청 옛날 버전으로 있을 때가 많았어요. 이걸 찾으려고 찾은 건 아니었는데 갑자기 책장을 보다가 이게 딱 나타난 거지. 그래서 가져왔어요, 일단은. 근데 엄청 이렇게 책벌레가 나올 것처럼 바랜 책인데 막 엄마가 이렇게 낙서된 흔적도 있고 이런 걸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뒤에를 보니까 구십삼 년에 발행된 책이더라고요. 그리고 더욱 재밌는 건 여기 뒤에 이렇게 산 영수증 같은 게 있는데 백화점에서 샀고 삼천오백 원에 샀더라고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 그래서 이 책으로 사랑의 기술을 좀 연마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요즘 이런 책을 읽고 있고 해시의 실루가 오면 또 그거를 막 읽느라 정신이 없겠죠? 너무 재밌을 것 같아. 한 번씩 이렇게 사극풍에 확 빠지는 시기가 있어요. 요즘엔 근데 재밌는, 마음에 끌리는 사극 드라마가 없어서 책에 한번 빠져볼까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거를 좀 읽다가 자보려고 하는데 위스키 이만큼 남은 거 먹으면서 읽을 거예요.